남편은 초록색 변을 봤다. 그리고 그날부터 이상한 일이 시작됐다. 남편의 희귀병은 방탄커피에서 비롯되었다. 그땐 몰랐다. 팔 년 동안 땀을 흘리지 못하게 될 줄은. 그 시절 실리콘밸리에서 유행하던 지방 다이어트, 버터커피, 지방으로 에너지를 만든다. 나는 그중 제일 앞에 있었다. 남편은 살이 찐 것도 아니었다. 그저 운동을 더 잘하고 싶었다. 그날부터 아침마다 방탄커피를 마셨다. 다섯째 날 운동 중이었다. 갑자기 구토와 어지러움, 온몸에 힘이 빠지며 두드러기가 번졌다. 그리고 땀이 멈췄다. 몸은 뜨거운데 한 방울의 땀도 나오지 않았다. 병원을 돌았다. 하지만 처음 듣는 증상이라는 말뿐이었다. 남편은 결국 운동을 포기했고 여름이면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 되었다. 그렇게 희귀병 환자가 되어 팔 년이 흘렀다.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알게 됐다. 그 불길은 염증이었다. 지방은 오래 타지만 불이 세다. 포도당보다 활성산소를 더 많이 만든다. 그 불길이 세포와 신경을 태웠다. 카페인은 브레이크를 없앴고 냉각수는 말라 있었다. 전해질, 콜린, 비타민 B군. 결국 회로가 끊겼다. 몸은 불을 껐지만 전류까지 함께 꺼졌다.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다. 누구도 책임지지 않았다. 너무 화가 나서 저자에게 항의 메일을 보내기도 했다. 결국 그 모든 책임은 나의 몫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등 위에 작은 땀방울이 맺혔다. 그 땀방울 하나가 내게는 살아있다는 신호였다. 그제야 알았다. 세포는 죽은 게 아니라 신호가 끊긴 채 잠들어 있었던 것. 몸은 건물이자 회로였다. 기초는 이미 완성됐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전력. 불은 꺼졌지만 전류는 다시 흐를 수 있다.